안녕하세요. 오늘은 해가 넘어가도 그 아직도 대립 중인 상태이고 서로 간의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는 택시 그리고 카카오 카풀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대립의 이유와 서로 간 주장하는 것에 대한 차이 등 이런 것들은 여러 매체에서는 다뤘기 때문에 패스를 할게요. 어찌됐든 지금 중요한 것은 택시든 카풀이든 이를 이용할 이제 소비자층에선 이 카풀 서비스 들어오는 것을 대부분 찬성하고 있죠. 가장 큰 이유는 소비자에 대한 선택권이 커지기 때문이겠지만 그것보다 택시에 대한 불만들이 많아서 이 카풀에 보다 이제 다양해지는 이 운수업 서비스가 상당히 소비자들한테는 긍정적으로 다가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카풀 서비스는 우리가 잘 몰라서 그랬지 원래 기존 몇 년 전부터 우리의 법적인 이 제재를 교묘히 피해서 들어오는 유상 운송 서비스입니다. 지금 새로 생기는 서비스가 아니라 현 정부가 아닌 전 정부 때 이미 생겨서 몇 군데 업체에서 현재 시행하고 있던 유상 운송 서비스예요. 근데 지금 이걸 현 정부 탓을 하는 댓글 쓰는 사람들은 제발 똑바로 좀 알고 그걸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이번에 대기업 측에 속하는 카카오 측에서 럭시라는 카풀 기존 업체를 인수하면서 문제가 커진 거죠. 카카오 측에서는 오히려 이 택시 파업 사태가 노이즈 마케팅이 된 걸 수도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카카오 측에서 돈을 들이지 않고 지금 전 국민이 알 정도로 카풀 홍보가 돼버렸죠. 카풀 서비스에 대해서 여러 가지 법안들 만들고들 있다고 하는데 사실 이름이 좋아서 카풀이지 이게 상용화가 되면 지금 현재 출퇴근 시간에 대한 정확한 기준이 없어진 시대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현재는 용돈 벌이용으로 이제 생각했던 이 카풀 드라이버들 중에 전업 카풀 드라이버가 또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그냥 현재 사제 불법 콜택시 있죠? 어, 불법 콜택이라고 하죠. 별반 차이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 카풀 서비스랑요. 카카오는 콜택이 그냥 무전기 역할 정도 하는 거밖에 안 될 수도 있어요. 알선 수수료 받고. 이 카카오가 이런 운송 서비스에 상당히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카카오 측에서 카카오 택시라는 것을 무료로 시행할 때는 그 전에 있던 콜 수수료가 없어져서 소비자도 그리고 택시도 되게 모두 윈윈 하는 것 같았죠. 그래서 택시기사도 상당히 카카오를 좋아했었고요. 그만큼 뭐 택시를 이용하는 소비자 측에서도 어플리케이션으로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선호도가 높았습니다. 그러다가 저도 이제 일 년에 택시를 이제 손에 꼽힐 정도로밖에 타지 않아서 잘 몰랐는데 요즘은 이제 카카오가 수수료를 이제 챙기는 뭐 천 원 추가금 들어가는 이제 스마트콜, 그리고 이천십팔 년 후반기부터는 오천 원 추가금 들어가는 즉시 배차라는 유료 서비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택시를 도와주는 것만 같았던 카카오가 카풀 사업을 한다니까 택시들이 이렇게 반발을 하고 있는 거죠. 기존 카풀 사업을 하고 있던 럭시라는 기업을 인수하면서 이렇게 자신있게 그 카풀 서비스에 뛰어들 수 있었던 그 원천이 바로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그들이 택시 데이터베이스를 갖고 왔기 때문이겠죠.
택시를 통해서 얻은 현재 이 운수 사업의 빅데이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큰 확신을 갖고 이 카풀 사업에 뛰어든 겁니다. 택시에서 무료 서비스 시행하면서 수수료 챙기고 바로 카풀 서비스 하면서 수수료 챙기고 중간에서 알선만 해주면서 중개 수수료만 챙기는 거죠. 중개만 해주고 그 수수료를 챙기는 이 사업의 가장 큰 장점, 이 만약에 일어날지 모르는 사건 사고에 대해 법적인 책임은 최소화할 수 있다는 방법이겠죠. 사실 마음만 먹으면 카카오가 자체 뭐 직원 채용해서 택시나 뭐 카풀 사업 못해서 안 하겠어요? 이러한 이 카풀 사업이든 택시 사업을 토대로 보다 많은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더 확립을 하겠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카카오가 무엇을 위해서 이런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하는 걸까요? 바로 이 사업의 맹점은 자율주행 서비스업 때문일 겁니다. 그런데 택시들은 현재 이 카카오 사태 때문에 코앞만 보고 있어요. 어, 요즘 택시를 타게 되면 소비자들한테 뭐 카카오 택시 앱 쓰지 말고 어, 티맵 택시 앱을 설치하라고 권한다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티맵 택시를 사용하는 빈도가 상당히 올라갔다고 하죠. 티맵이 어디 겁니까? 대기업 에스케이 겁니다. 그럼 이들도 궁극적으로 원하는 목표가 뭘까요? 바로 택시를 통한 운수사업 빅데이터 수집이겠죠. 에스케이가 지금 가장 눈앞에 두고 있는 사업이 뭡니까? 바로 파이브지 산업입니다. 이들도 마찬가지로 자율주행 서비스에 대한 궁극적인 목적이 있기 때문에 현 택시 이 운송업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어찌됐든 어, 카풀 서비스업은 어, 시간의 문제지 시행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카풀 운전자의 이제 자격 논란, 그리고 사고 시에 이제 보험 책임, 뭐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을 택시 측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죠. 이러한 카풀 서비스로 인해서 대두될 수 있는 이 사회적 문제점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 지지하는 소비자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현재 택시에 대한 불만이 너무 많다는 거죠. 그거에 대한 이제 반증입니다. 이러한 대중교통 그리고 택시 외에 신규 기타 이제 유상 운송 서비스가 이제 늘어나게 되면 신규 운송 서비스에 대한 어, 소비자의 이제 불안감, 문제점은 어떻게 보면 앞으로 소비자가 선택하면서 감소해야 할 리스크가 됩니다. 처음 시행되는 서비스다 보니까 뭐 여러 문제점이 생길 겁니다. 택시는 이 시점에 신규 서비스에 대한 이 문제점을 역이용해야 되는 거죠. 신규 서비스가 이제 법을 규모의 파고들어서 지금 스며들어온 것처럼 택시는 이런 신규 서비스가 아직 이 완전한 이제 상용화가 되기 전에 자신들에게 가지고 있는 소비자들의 불만, 그리고 개선할 방법 등을 고민해 봐야 됩니다. 어, 구조적으로 이제 문제점이 있다면 그걸 해결하고 자신들이 어떻게 이 생존 게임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지 해법을 모색해 봐야 된다는 거죠.
지금 택시단체에서 해야 할 것들은 파업이 아니에요. 어, 택시 하면 소비자들에게 떠오르는 뿌리 깊게 박힌 이 안 좋은 인식들, 이걸 지금 그 택시들은 바꿔야 돼요. 택시 파업이 문제가 아니라 택시 혁신을 지금 필요한 때라는 거죠. 앞으로 자율주행 서비스가 들어오게 된다면 지금보다 택시들은 더 설 곳이 없어집니다. 그렇다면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이 시대를 헤쳐나갈 방법을 모색해야 됩니다. 그리고 현재 소비자인 우리들은 택시가 파업을 했다고 해서 좋아할 일이 아니에요. 교통체증이 뭐 없어졌다고 해서 지금 좋아할 노릇이 아닙니다. 앞으로 카풀까지 늘어나고 기타 운송 서비스가 점점 늘어나면 오히려 도로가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차들이 더 득실될 겁니다. 그거에 대한 정부가 그리고 우리 사회가 어떻게 그걸 해결해 나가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모색을 한번 해봐야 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결론. 어차피 택시는 언젠간 사라질 직업이다. 대기업의 자율주행 서비스가 시행됨과 동시에 서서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